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명인 안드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갈릴리 벳새다 사람입니다. 또 벳새다에서 가까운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살기도 했어요. 안드레는 형제 베드로와 함께 고기 잡는 어부였어요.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세례 요한이 자기를 따랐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40절에서는 두 제자 중 한 명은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누구일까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12제자 중 한 명인 사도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를 따랐던 안드레와 요한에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두 제자는 예수님께 갑니다. 예수님을 만난 안드레와 요한의 마음속이 따뜻해졌어요. 꿈이 생겼어요. 그분과 같이 있고 싶어졌습니다. 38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예수님은 안드레와 요한에게 묻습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그런데 안드레와 요한은 이렇게 답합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구하느냐라는 질문에 물고기 많이 잡게 해주세요. 커다란 고깃배를 가진 부자 선장 되게 해주세요라고 답하지 않았어요. 어디 계십니까? 라고 답했어요. 어디 계십니까? 라고 말한 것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고 싶다는 뜻이에요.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안드레와 요한은 예수님이 계신 데에 찾아가서 함께 거합니다. 그때가 10시였어요. 성경의 시간은 더하기 6을 하면 맞아요. 10시 더하기 6은 16시입니다. 오후 4시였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무엇을 얻고 싶다는 목적 이전에 주님을 만나는 것 자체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도 무엇을 주세요, 무엇을 해주세요 이전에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교회 행사에 함께하는 것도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감격을 안고 안드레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형제 베드로에게 찾아갑니다. 베드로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가 기다려왔던 그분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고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오순절 하루 3,000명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초대교회를 이끌었던 베드로가 있기 전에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간 안드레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기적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들판으로 찾아왔어요. 해는 저물어 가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200데나리온의 떡으로도 부족하다고 걱정하고 있을 때 안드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수천 명이 충분히 먹고도 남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기 전에 안드레가 어린아이를 찾은 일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들어온 헬라인 몇 명이 빌립에게 예수님을 뵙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빌립은 예수님께 헬라인들을 직접 데려가지 않고 안드레에게 이 일을 상의합니다. 안드레는 헬라 사람들을 예수님께 만나게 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안드레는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하는 다리 역할을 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안드레는 계속적으로 전도합니다. 에베소와 러시아 남부 그리고 그리스에서 전도하다가 X자형 십자가에서 순교합니다. 훗날 에스파냐 무리오 화가는 성 안드레의 순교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이 그림에서 X자형 십자가에서 달린 안드레의 순교 장면이 나오고 그 옆에 수건을 훔치며 우는 한 소년 모습이 나옵니다.
그 소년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왔던 소년을 뜻해요. 그 소년이 안드레의 순교 현장에 있지는 않았겠지만 화가는 안드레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년 이야기를 그림에 넣고 싶었던 것이지요. 안드레는 베드로처럼 커다란 일을 하지는 않았어요. 앞서서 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지도자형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안드레는 한 사람을 찾는 일을 잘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일을 했습니다. 베드로를, 보리떡과 물고기를 가진 어린아이 한 명을, 이방인 헬라인들을. 한 사람의 가치는 소중합니다. 그 한 명은 베드로처럼 커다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설령 큰 일을 못한다 하더라도 한 사람의 생명은 온 천하보다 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벳새다 들판에서 방황하던 한 어린아이를 주목하고 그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온 안드레. 그 아이는 평생 오병이어의 기적을 잊지 못했을 것이고 그 아이의 생애는 하나님께 쓰임받았을 겁니다. 내가 맡고 있는 한 명의 제자는 천하보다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주일학교 제자, 중고등부 제자, 청년 제자, 셀 성도들, 내게 붙여준 한 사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그 한 명에 대한 마음이 흩어지지는 않았습니까? 그 한 명을 잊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한 명을 위해 기도합시다. 전화할 거리, 만날 거리를 찾아봅시다. 간식을 사들고 주일학교 주보도 전해줍시다. 내가 또 한 명의 안드레가 됩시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에 대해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안드레가 전도한 베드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것에 대한 퀴즈도 있습니다. 맞춘 학생에게는 선물도 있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